초대형 스크린 임영웅 영화 예상 매출액은? 이달 8월 28일 CGV 단독 개봉되는 영화 임영웅 I'm Hero 더 스타디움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이 영화는 콘서트 실황을 사상 처음으로 IMAX와 ScreenX 특별관에서 동시에 개봉되는데, 과연 몇 명의 관객이 관람할지, 매출액은 얼마나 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참고로 지난 2023년 3월에 개봉한 I'm Hero the Final은 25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여 극장가에 돌풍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오는 28일 개봉되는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은 관객을 불러 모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영웅 공식 팬카페인 영웅시대 회원 수만 하더라도 20만 명으로 증가하였고, 가수 개인의 인기도 그때보다 훨씬 더 커졌습니다. 이번 임영웅 영화로 말미암아 불황기인 극장가에 다시 한번 불이 붙을 예정입니다. 방송에 앞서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성창일 토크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는 8월 28일부터 전국 CGV에서 단독 개봉되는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은 콘서트 실황 영화 최초로 IMAX와 ScreenX 특별관에서 동시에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2024년 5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10만 명이 함께한 콘서트 공연 실황과 제작진 및 관객들과의 뒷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은 영화입니다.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가서 직접 관람하는 것보다 오히려 영화로 시청하는 것이 몰입도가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맥락에 맞게 편집하고 화질과 음질도 입체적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2023년 3월에 개봉해 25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던 I am Hero the Final보다 훨씬 더 우수한 영화일 것으로 예상되고, 특히 이번 영화는 IMAX와 ScreenX 특별관에서 동시에 개봉되기 때문에 몰입도가 극대화될 예정입니다. IMAX 영화관은 1.43대 1의 독자적인 화면 비율을 제공하고 곡면 스크린을 통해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일반 영화관의 35mm 필름 포맷의 2배 수준인 70mm 필름 포맷을 사용합니다. 또한 4K 레이저 영상기를 사용하여 선명한 화질과 밝은 화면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한편 ScreenX 영화관은 기존의 정면뿐만 아니라 좌우 벽면까지 3면을 스크린으로 활용하여 관객들에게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방식입니다. 정면 스크린뿐만 아니라 좌우 벽면까지 스크린을 확장하여 270도 시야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IMAX와 ScreenX 특별관은 임영웅 콘서트를 영화로 담아내기에 이상적이고 관람객은 누구나 만족할 것 같습니다. 트로트부터 댄스, 발라드, 힙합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감상할 수 있고 콘서트 개최에 따른 뒷이야기들이 많이 담길 것이므로 풍성한 볼거리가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관객 예상수와 매출액은 얼마나 될까? 2023년 3월에 개봉된 I am Hero the Final이 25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던 점을 고려할 때 이번 영화 관객 수는 40만 명 정도로 예상됩니다. 1인당 티켓 입장료를 1만 5천 원으로 볼 때 티켓 총 매출액은 60억 원으로 계산됩니다. 짭짤한 수입입니다. 왜냐하면 애초부터 영화를 만들 목적으로 설계된 것이 아니라 콘서트는 콘서트대로 진행하여 소기의 성과를 냈고 그 노래와 뒷이야기를 다시 영화로 만들어 부수적인 성과를 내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짭짤한 것 같습니다. 임영웅은 가수로서 이미 크게 성공을 하였고 그가 출연하는 영화도 관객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 배우로서도 크게 성공할 것 같습니다. 임영웅은 톱7 멤버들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과 함께 이미 미스터트롯 더 무비에 출연하여 많은 관객을 동원하였고 임영웅 개인의 앵콜 콘서트 실황을 담은 I am Hero the Final도 히트를 쳤습니다. 또한 2024년 7월 6일에 공개된 단편 영화 In October는 바이러스로 황폐해진 사회에서 주인공 영웅이 다양한 사건과 감정을 극복하는 과정을 그린 작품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임영웅은 가수로서뿐 아니라 배우로서도 크게 성공할 것 같습니다. 8월 28일부터 전국 CGV에서 개봉되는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은 얼마나 큰 감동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성창힐 토크였습니다.